안녕하세요, 미니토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초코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지금 한 세 번 정도 끊겨가지고, 진짜 하나는 얼굴 보여가지고 떨어뜨렸는데 얼굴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삭제했고, 두 번은 그냥 끊겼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초코 케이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준비물 소개부터 간단히 시작하고 해보도록 할게요. 생크림 토핑, 초코롤 토핑, 롤 토핑이랑 뭐 초코 데코 토핑, 천사점토, 목공풀, 테이프심, 황토색 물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되게 간단해요, 만드는 방법은. 일단은 <clears throat> 저는 파리바게뜨에서, 출처는 전데요. 파리바게뜨에서 보고 왔어요. 그러니까 출처는 파리바게뜨겠죠? 만드는 건 제가 처음 아닐까요? 저는 아무 영상 안 보고 만들었어. 만들 거예요. 아무 영상 안 보고 제가 생각해낸 거거든요. 근데 원래 전부터 저 이거 초코 데코 토핑은 어 막 만들려고 준비하다가 그 디자인이 음 뭐 구상이 안 돼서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 파리바게뜨 가가지고, 아무튼 출처는 뭐 파리바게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만들 출처는 없습니다. 제 출처도 아니고. 근데 어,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 출처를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체크 쿠키 케이크 만들었는데 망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케이크 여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살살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세 번이면 끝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조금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생크림 토핑을 올려볼 거예요. 아이디어 구상은 제가 했는데 뭐 어? 몰드 어디다 놨지? 잠시만요. 망했어요. 몰드가 없어졌어요. 아, 진짜 짜증난다. 근데 몰드 없어지면 뭔가, 아, 진짜 찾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 그냥 있는 걸로 할게요. 근데 이건 알클레이로 저번에 했는데 조금 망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생크림을 붙여줄게요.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되거든요, 목공풀을. 많이 하면은 이게, 이게 막 이렇게 돼가지고 번져요. 뭐 번졌다. 아무튼 어차피 투명해지니까 상관없어요. 상관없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는 여기다가 꽂아줄 거예요. 아니다. <clears throat> 하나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오늘이 신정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쉬, 쉬었거든요. 내일도 어차피 저희 학원 방학이어서, 학원 방학이 내일이어서 사 일 쉬어요. 오늘까지 합, 합치면 <clears throat> 이걸 하나 더 잘라볼게요. 근데 이상한 게 여기는 이렇게 좀 이쁘게 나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밖에 안 남아서 만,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잘랐어요. 이거를 이제 또 붙여줄게요. 이렇게 목공풀을 뒤집어 놓으면은 되게 잘 나와요. 저도 레진 뒤집어 놓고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되게, 되게 잘 나와요. 저도 이렇게 다 쓰거든요. 이렇게 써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레진도 이제 별로 안 남아가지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럼 진짜 잘 나와요. 그리고 우드락 본드도 가끔 놀 때 쓸 수도 있는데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지금 굳었어요, 완전. 이거 이제 투명해지면 사인펜 섞어가지고 놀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제가 이제 비바 비디오를 삭제해버려가지고 그걸로 안 쓰고 다른 걸로 쓰고 있거든요. 그냥 일반 카메라, 제, 제 핸드폰이 갤팝인데 그거 카메라로 쓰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걸 잘라야 돼요. 근데 이거를 잠시만요. 어머, 다리가 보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초콜릿 토핑 그런 거니까 그냥 파리바게뜨에 이런 초콜릿 토핑을 올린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진짜 만들기에는 조금 그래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 파리바게뜨 거는 너무 예뻐서 따라할 수 없어요. 어머, 저는, 저는 따라할 수 없어요. 이거 어차피 목공풀에다가 흰색 물감을 섞으면은 그렇게 하얀색이 되지만, 오, 이상해. 하얀색이 되지만 이거 마르면은 그냥 마르면은 투명색이 되니까 상관없어요. 그냥 묻혀도 이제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케이크들을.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음, 초콜릿 케이크 제 출처예요.